반갑습니다. 권영민인문학연구소 권영민 소장입니다. 인공지능 시대는 인문학이 경쟁력입니다. 목표를 향해 즐겁게 방황하라. 자신이 정한 목표를 향해 즐거이 방황하는 것도 당신의 임무지요. 그렇다고 존경심이 줄어드는 것은 아닙니다. 말하자면 나이가 우리를 아이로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여전히 아이처럼 지내는 것뿐입니다. 파우스트. 중년은 과거의 성취와 실수를 되돌아보며 미래를 위한 새로운 목표를 찾아 나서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의 삶은 단순한 직선이 삶이 아닌 방황이 시작되지만 그럼에도 즐겁고 모험적인 여정이 됩니다. 괴테의 말처럼 자신이 정한 목표를 향해 즐겁게 방황하는 것이 우리 임무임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어린 시절부터 탐험과 열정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삶의 일상에 휩쓸려 중년의 이를 잊어버리곤 합니다. 그러나 중년에는 새로운 가능성이 열립니다. 우리는 여전히 새로운 경험을 쌓으며 삶의 다양한 측면을 탐험하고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목표를 향해 즐겁게 방황하는 것이 우리의 임무입니다. 방황은 성장과 삶의 의미를 발견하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새로운 취미나 관심사를 통해 자아를 발견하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중년에도 계속해서 삶의 열정과 의욕을 유지해야 합니다. 또한 방황은 자신에게 존경심을 높이는 데에도 도움을 줍니다. 자신의 목표를 향해 적극적으로 나아가는 모습에 대해 자부심을 느끼며 주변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중년에도 목표를 향해 즐겁게 방황하는 것은 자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어린 시절의 호기심과 열정을 잊지 않고 계속해서 세상을 탐험하고 발견해야 합니다. 이러한 방황은 자신의 성장과 존경심을 높이는 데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중년에는 자신이 정한 목표를 향해 즐겁게 방황하는 것을 우리의 임무로 삼아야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더욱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으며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괴테에게 배우는 인생 해법 3가지. 첫째, 새로운 도전에 열린 마음을 가져라. 중년은 안주하거나 고정된 상황에 안주하는 것이 아닌 자신의 목표를 향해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를 위해 새로운 도전에 마음을 열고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우리를 새로운 경험과 성취로 이끌어주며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둘째, 유연성과 적응력을 길러라.
중년에는 예상치 못한 변화와 도전에 대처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를 위해 유연성과 적응력을 기를 필요가 있습니다. 과거의 방식에 과도하게 집착하지 않고 새로운 환경과 상황에 빠르게 적응하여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더 나은 결과를 이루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자유롭고 열린 마음을 유지해야 한다. 중년은 자신의 가치와 관심사를 재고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를 위해 자유롭고 열린 마음을 유지해야 합니다. 새로운 아이디어와 경험을 수용하고 자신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목표를 향해 즐거이 방황하며 더욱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